안녕하세요. 지난 10월 1일 부동산 긴급대책으로 편법 불법 대출을 제한하면서 과도한 빚으로 투기하는 세력들을 막고 자금 출처 조사를 통해 건설사의 시세 교란도 막는 정책을 펼쳤는데요. 이제 민간 택지까지 분양가 상한제가 시행되고 최근 세부 지역 적용 방안까지 나왔습니다. 게다가 목동이나 청량리 등 추가 상승 우려 지역은 상승 시 2차, 3차로 지정하여 집값 정상화를 시키고 내년 2월부터는 상설 모니터링을 통해 11 부동산 대책을 피해가는 편법 거래까지 잡아낼 예정이죠. 그럼에도 아직까지도 오른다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조만간 부동산 거품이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며 지금은 거래량 감소 등으로 여러가지 신호를 보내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이 부동산 거품이 어떻게 빠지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시겠습니다. 우선 현재의 상황부터 보실까요? 지난 집값 거품 영상에서 말했듯 초이노믹스 이후 서울의 아파트 가격은 물가 상승률의 7배가 넘을 정도로 짙은 거품이 끼었는데요. 이렇게 부동산 시장에 전에 없던 짙은 거품이 끼기 시작하면서 사면 돈 된다는 소식과 함께 초이노믹스로 인한 대출 완화까지 이용하여 너도 나도 빚을 내서 집을 사기 시작했고 연평균 115조씩 가계대출이 급증하기 시작합니다. 이로 인해 최근 가계대출은 1450조를 초과했으며 신용카드나 현금 서비스 등이 포함된 가계신용은 벌써 1550조를 초과했죠. 이렇게 비소비 지출은 차츰 증가하면서 소비의 여력은 떨어져갔고 이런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8.2 9.13 대책을 통해 대출을 제한했지만 아직도 부동산만은 오를 것이라는 믿음으로 매매사업자, 전세 스와핑 등의 갖은 편법으로 대출을 받아 또 부동산을 투기하는 현상이 나타났고 올해 2월부터는 서울 아파트가 다시 상승하는 기이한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집값이 올라도 수익이 거의 되지 않고 떨어지면 그대로 타격을 입게 되는 상황에서 하이먼 민스키 모델에 나온 것처럼 현실 부정의 단계로 오른 것일 뿐이죠. 하지만 앞에서 말했듯 우리나라의 가계대출은 매우 위험한 상황. 게다가 세계적인 무역전쟁으로 인해 수출까지 급감하자 집값을 빠르게 정상화시켜야 되는 상황이 되었고 이 급등세를 막기 위해 극단의 조치인 분양가 상한제를 내놓게 됩니다. 최근 시행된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의 적용 지역을 보면 서울의 핵심 정비사업들이 있고 지난 몇 년간 가장 많은 집값 상승률을 보이며 서울의 상승세를 이끌었던 곳이죠. 그런데 요즘 언론들에서 떠들어대는 것을 보면 참 재미있는 게 핵심 지역이 오를 때는 낙수 효과로 인근이 같이 오르고 규제로 떨어질 것이 예상되자 인근이 풍선 효과로 오른다고 합니다. 하지만 풍선 효과를 받는 지역은 그간 이 급등세를 따라오지 못했던 지역일 뿐 강남이 오를 때 마용성, 성남, 과천 등 인근에서 같이 급등 안 한 곳이 있나요? 그러니 강남 4구 및 마용성, 여의도 등을 제재해서 하락세가 된다면 인근 지역은 따라서 하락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를 들어 서초구가 15억에서 10억으로 떨어졌는데 과천이 13억에서 15억으로 오를 수는 없는 일이니까요.
이런 간단한 생각으로도 알 수 있는 내용을 가지고 이번 분양가 상한제가 약하네, 효과가 없네 떠들어대는 것은 규제를 지역별로만 생각하는 굉장히 국소적인 분석인 거죠. 말 그대로 분양가 상한제는 분양가를 규제해 시세를 떨어뜨리는 것이기 때문에 정비사업이 진행되는 것만 억제하면 되니까요. 그러니 분양가 상한제가 매매가를 올린다는 말 또는 풍선 효과로 주변 지역이 오를 것이란 말은 상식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들을 가치도 없는 소리입니다. 또 로또 분양을 노리는 사람들로 인해 전세가가 급등할 것이라고도 하는데요. 분양가 상한제가 공급 부족을 초래해 매매가를 올린다는 것과 완전히 모순되는 말임에도 아주 자연스럽게 둘 다 혼용하여 호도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 정시제도 강화라는 좋은 먹이까지 하나 물어서 강남이나 분당, 목동 등 학군이 좋은 곳에 실수요가 늘면서 전세가가 오른다고 더욱 강조하고 있고요. 하지만 이미 100%에 가까워지는 서울과 경기의 주택보급률은 앞으로 순공급이 늘어날수록 점점 더 과잉 공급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는데요. 고덕 그라시움의 최근 현황을 보시면 내달 20일이 잔금을 치러야 하는 입주 마감일임에도 입주율은 겨우 30%입니다. 그럼에도 아직 이런 호도들에 넘어가 오히려 입주가 시작되면서 담합해서 올려받기 시작하니 수요는 더더욱 줄어들 수밖에 없죠. 그런데 잔금 마감일인 다음 달에 강동구에 입주하는 세대는 무려 3,600여 세대. 이 높은 전세 가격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만일 고덕 그라시움의 입주민들이 다들 현금 부자라든지 아니면 대출을 받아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잔금을 다 냈다고 칩시다. 그렇더라도 지금 새롭게 입주하는 이 3,600세대까지도 높은 전세가를 유지하며 전세 수요를 충족시킬 수 있을까요? 어림없는 소리입니다. 결국은 공급 과잉으로 인해 전세가가 하락할 수밖에 없죠. 그럼 인근에 미치는 영향은 어떻게 변해갈까요? 가뜩이나 강동구로 이주 수요들이 회귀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전세 수요도 가격이 저렴해지는 강동 쪽으로 찾게 된다면 당연히 인근 미사강변도시 등의 연쇄적인 전세가 하락과 동시에 공실을 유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이렇게 말하면 지금 하남 전세 가격이 오르는데 무슨 소리냐고 하실 분들이 있을 텐데요. 지금 하남의 전세가 오르는 이유는 기존 강동구의 이주 수요와 위례 신도시나 감일지구를 거주자 우선으로 분양받기 위해 들어왔던 수요들이 아직 나가기 직전이라 일시적인 공급 부족으로 몰렸을 뿐인데 말이죠. 추후 교산 신도시의 거주자 우선을 노리고 들어오는 수요들도 어느 정도 있겠지만 그보다 빠지는 수요가 점점 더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전세가 하락은 예정된 수순입니다. 이후 공실이 늘어나면 결국 여력 부족으로 인해 급매로 매물을 내놓을 수밖에 없게 되고 그마저도 안되면 경매 매물까지 속출하면서 매매가 하락세가 나타나는 등 이렇게 외곽부터 전세 수요가 회귀하면서 우선적으로 거품이 빠지게 됩니다. 그럼 서울의 경우는 회귀 수요가 풍부하니 가격이 안 떨어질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우선 중심 지역부터 분양가 상한제로 규제를 하게 되면 매수 심리가 위축됩니다. 다같이 비쌌을 때는 모르지만 옆에서 싸게 분양하는데 고가로 집을 사게 되면 손해라는 느낌이 들면서 차츰 매매가 역시 떨어지는 거죠.
여기에 외곽보다는 조금 더 버틸 여력이 되겠지만 서울 역시 역전세난이 늘어나게 되면서 하나 둘씩 가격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외곽부터 차츰 떨어지게 되고 서울 역시 전세 수요가 회귀하면서 조금 더 버틸 뿐 중심부의 규제가 들어가면서 분양가의 상한선을 정해놓으니 매매가 역시 따라서 떨어지게 되는 거죠. 단지 지금은 경제위기 상황이라 부동산 시장까지 급격하게 식어버리면 큰 경제 문제가 터질 수 있으니 분양가 상한제 시점을 조금 유예한 것 뿐이고요. 얼마 전 하락세가 시작되었을 때도 비슷한 형세를 보였는데요. 강서구에서 김포로 수요가 많이 이동했지만 김포가 먼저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고양으로 수요가 많이 이동했던 은평구, 시흥으로 수요가 많이 이동했던 구로구 역시 먼저 외곽부터 하락했죠. 특히 예전 하락세 때와는 다르게 지금은 재건축 이주 수요 또는 서울의 집값을 버티지 못해 일시적으로 밀려온 사람들이 많다 보니 2기 신도시에 완전히 터를 잡기 전에 전세가 하락이 시작되면 실수요의 회귀 현상이 더 빠르게 나타날 것으로 예상되는 거죠. 하지만 건설사들과 이에부터 반사이익을 누리는 언론이나 무늬만 전문가들은 결국 서울의 가격은 오를 것이라고 합니다. 만일 이런 경제위기, 많은 규제 속에서도 이들의 호도가 승리하며 서울의 상승세가 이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매매가와 분양가의 갭은 점점 더 커지게 되고 가점이 높거나 중간 정도는 돼서 분양을 받을 수 있는 수요들은 가격이 높아져가는 매매 시장을 떠나 분양을 받을 수밖에 없고, 가점이 낮아서 또는 청약통장에 가입을 안 해서 분양가 상한제의 혜택을 보지 못하는 수요들 역시 이 매매가를 부담할 수 없게 되면서 어느 순간 서울 아파트의 매수 심리는 급격히 위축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외국과는 다르게 한국의 부동산 투기는 다변화되어 있지 않다는 거죠. 우리나라의 투기 유형을 보면 갭투기, 분양권 투기, 몸테크가 섞여 있는데요. 분양권 투기는 기간에 한정이 있어 입주 때까지만 가능하며 몸테크의 경우 투기와 실거주가 어느 정도 섞인 형태이기에 내 집이 비싸게 팔리고 내가 들어갈 집 역시 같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어야 한정적으로 할 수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갭투기가 대부분입니다. 이것이 우리나라만이 할 수 있는 방법이면서 커다란 폭탄인 거죠. 외국의 경우 소자본으로 부동산 시장에 직접 투자로 뛰어들 수 없습니다. 그러니 리츠나 부동산 펀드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수익을 올리는 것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부동산에만 목을 매지 않고 분산 투자를 하는 반면 우리나라는 전세라는 제도를 이용해 대부분이 직접 투기를 하기 때문이며 그 목적도 수익이 아닌 시세 차익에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소액 투기꾼들이 아파트나 빌라 등 갭 투기에만 몰려있죠. 비슷한 성향의 투기꾼들이 비슷한 수준의 자금을 가지고 비슷한 부동산을 가지고 있다가 시장이 한번 붕괴되면 비슷한 매물이 쏟아져 나오면서 하락세는 걷잡을 수 없게 되는 거죠. 그간 갭투기는 대부분의 자금을 남의 돈으로 진행하면서 이에 따른 이자를 내지 않기 때문에 쉽게 생각하는데 실질적으로 2년마다 상환하거나 조정해야 하는 매우 위험한 투기법입니다. 다만 지금까지 전세입자들에게 갑질하는 집주인들이 많아서 전세가가 오를 때는 따박따박 올려받고 떨어질 때는 돈 없다고 배째라고 하기도 합니다. 또 계약할 때 잔금을 안 치르면 입주시켜주지도 않으나 계약 만료 때는 다음 세입자가 없어서 돈 없다고 안 돌려주는 등 치졸한 방법으로 버텨왔던 거죠. 이런 방법으로 지난 몇 년간 돈만 생기면 전세 끼고 집을 사는 무분별한 갭투기를 하면서 자금이 없는 집주인들이 늘어나기 시작했고, 다음 세입자가 들어오지 않으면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사례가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여기에 규제책으로 역전세난, 깡통주택 등이 생기면서 전세 피해 사례도 늘어났죠. 이렇게 전세 보증금의 위험성이 인터넷의 발달과 함께 퍼져가면서 전세금을 지키는 방법도 빠르게 퍼지기 시작합니다. 지금 보편적으로 많이 퍼진 방법은 허그나 SGI의 전세보증보험이며 가입자 수는 해마다 늘어나고 있고요. 예전같이 정보가 부족할 때에는 다음 세입자가 들어올 때까지 배짱 부릴 수 있었지만 이제 보증보험의 가입자들이 늘어나면서 제때 갚지 않으면 연 5%의 지연이자가 필요하게 되었고 상황에 따라서 바로 경매로 넘기기도 하죠. 그럼 경매 건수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면서 갭투기 매물이 쏟아져 나올 것이고 다같이 갭투기를 했으니 경매 위험성이 없던 매물들까지도 따라서 같이 급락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즉 만약이라도 비정상적인 심리로 더 오르게 된다면 연착륙이 아닌 폭락 시나리오가 나오며 부동산 하락은 물론 경기 침체까지 이중고를 겪게 된다는 거죠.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미 거품이 짙게 끼어버린 서울의 부동산 시장은 이전 거래량 영상에서 말했듯 부자들에게 더 이상 매력적인 시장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부자가 아닌 서민들이 대출 없이 사기에는 불가능한 가격까지 올랐지만 부동산 정책으로 인한 대출 규제에 최근 편법 대출까지 막혔습니다. 또 11일에는 고가 1주택자 전세보증 제한으로 전세 스와핑이나 이들의 갭투기를 원천적으로 막아버릴 예정이고요. 게다가 지금은 주택 보급률까지 100%에 육박하고 수도권 30만호 공급 계획으로 더 이상 공급 부족이란 말도 통하지 않습니다. 정부 주도하에 경제위기를 넘기며 앞으로의 발전에 도움이 되는 연착륙이냐, 아니면 그 와중에도 이기주의로 끝끝내 담합하며 하락세를 막았다가 결국 폭락이 되느냐의 선택지만이 남았죠. 이 와중에도 부산이, 일산이, 남양주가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되니 오른다고요? 상한제 적용 지역은 정부에서 투기할 곳을 찍어준 것이고 그 인근은 풍선 효과로 오를 것이고 심지어 이제 규제를 안 해도 될 만큼 매수 심리가 죽었다고 생각한 곳은 해제되었으니 오를 것이고 이딴 답정너로 무조건 오른다고 하는 사람들의 논리가 앞뒤가 맞는다고 생각하시나요? 어떤 시나리오로 가든 결국 짙게 낀 부동산 거품은 하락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단지 지금 조금 오르고 있다, 금리 인하로 더 오를 것이다, 이런 단편적인 분석에 넘어가면 지금까지 힘들게 모아온 자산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투기 수요들을 구제하며 대신 그 지옥으로 빠지는 꼴이 됩니다. 그러니 오늘 부동산 거품으로 인한 하락 시나리오를 잘 참고하시고 앞으로의 부동산 시장을 생각하여 내 집 마련을 할 때 합리적인 판단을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